할 건데 그 전에 팀원들 간단하게 개인적으로 소개를 하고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말 제일 많이 했으니까 빨리 먼저 소개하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디오비 김민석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다음으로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제 이름은 안용진입니다. 뭐라고요? 안?
yongjin!
아, 이게 할 때마다 굉장히 뿌듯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저 팀에서 막내고요. 안무 맡고 있어요. 올해 스물두 살 됐고 이태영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어, 제 이름은 이재환이라고 하고요. 어, 어, 오늘 이렇게 추운 날씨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저희 디오비가 또 단체 공연을 이제 어, 워, 아, 주에 일 회씩 꼭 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희 공지사항 인스타그램에 항상 저희가 공지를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어, 공지 보시고 네, 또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팀에서 리더 맡고 있고 이름이 두 글자예요. 성이 박, 이름이 진, 박진이라고 합니다. 사실 제가 최근 이틀 동안 아파가지고 조금 에스엔에스나 이런 활동을 잘 안 했는데 그래도 오늘 공연 때 안 나오면 맞을 것 같아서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오늘 그래도 열심히 할 테니까 날씨가 많이 풀렸죠?
네.
네, 그래서 오늘 좀 여러분들 편하게 공연 보시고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 금요일 좋은 금요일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